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일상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과일, 사과가 건강에 좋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. 사과가 치아 건강에는 양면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사과가 치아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과 주의해야 할 점, 그리고 치아 건강을 지키며 사과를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사과가 치아 건강에 이로운 점부터 살펴볼까요? 사과를 씹는 과정에서 침 분비가 활발해지고 치아 표면에 붙은 플라그와 세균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사과의 섬유질과 산 성분이 치아 표면의 착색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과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치아가 좀 더 밝아 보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사과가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. 과도한 섭취나 관리 소홀은 오히려 치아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. 사과는 산도가 높은 과일이라 치아 법랑질을 부식시킬 위험이 있어요. 한 연구에 따르면 사과를 섭취할 때 치아 상아질이 손상될 위험이 탄산음료 섭취보다 삼 점 칠 배 높다고 합니다. 사과에 포함된 당분은 구강 내 세균의 번식을 촉진해 충치를 유발할 수 있어요. 특히 사과 찌꺼기가 치아 사이에 남으면 충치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. 치아가 약하거나 이미 법랑질 손상이 있는 경우 사과의 산성과 당분이 치아 상아질을 더 쉽게 부식시킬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치아 건강을 지키며 사과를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간단한 팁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사과를 먹기 전 양치질을 하면 치약 성분이 법랑질을 보호해줄 수 있어요. 사과를 먹은 후에는 물로 입을 헹구고 삼십 분 뒤에 양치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과 함께 먹으면 칼슘이 사과의 산 성분을 중화시켜 치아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사과를 작게 잘라 먹거나 껍질째 씹지 않으면 치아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. 사과는 건강에 유익한 과일임에 틀림없지만 치아 건강을 위해서는 섭취 방법에 주의해야 합니다. 적절히 관리하면서 섭취한다면 사과가 여러분의 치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